오늘은 새로운 멤버들과 처음으로 함께하는 11번째 여행입니다.
새로운 멤버들과 첫 여행이네.
그렇네.
첫 여행이네.
자, 새롭게 합류한 멤버가 누군지 다들 알고 있을 텐데요. 우리 새 친구들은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는지 키워드를 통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특징?
우리 무작정 여행단의 새 멤버는
바로
김혜인이었습니다.
오!
오! 가자! 가라! 가라! 빨리야 빨리! 자, 깃발아 어디 갔니? 빨리!
돌아왔다, 돌아왔다. 그녀가 돌아왔다.
원조.
그치,
막이래쇼 원조.
그렇지.
야, 그러면 한번 뜯어보자, 우리가.
맞아, 키워드를 한번 보자. 하나, 둘,
셋. 아, 적극력. 빨리. 괜찮아? 세나 누나 긴장해야겠네.
나 긴장하고 있어.
적극력.
야, 또 잡아먹히겠다. 어? 그 다음.
빠바밤. 아, 고주파,
고주파.
아! 오빠!
나이스!
나를 위해 이겨줘!
돌고래 싸움.
한때 멤버들 억눌렀지.
마지막.
키워드, 마지막 키워드는 바로 빠바밤!
마지막 궁금하다.
빠바밤!
최다 대장.
최다 대장.
아.
오늘의 대장은 바로 김혜인 양입니다.
저는 대장입니다.
오늘의 대장입니다. 김혜인 선수 대장.